고기가 네. 대박이다. 이게 다 뭔지 알아요, 구이? 와. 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사이다 보이게 진짜 보이게.
와.
고기 윤기도 미쳤지? 고기도 한번 보여줄까요?
와.
고기도.
와, 맛있겠다.
장난 아니지?
새우젓?
자, 진짜 쫄깃쫄깃해. 아니, 쫀득쫀득? 쫄깃쫄깃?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지? 응. 진짜 맛있다. 와. 여기도 고기가 엄청 많아. 와. 진짜 완전 푸짐해. 순대 이거 봐봐. 너무 귀여워.
야, 정민이랑 순대 못 먹네 이 얘기하고 와서 순대 먹는 거 실화냐?
와, 나 진짜 순대 좋아해. 없어서 못 먹어.
우와. 맞아, 나 옛날에 그 매운 고추 진짜 매워.
귀엽지, 간판. 센터 좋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사장님. 드셔보세요. 양념이 짱이던데?
약간 매워요, 달아요?
매콤달콤해. 맞아. 맛있지?
맞아, 그 쉬는 타임이잖아, 거기.
이게 닭전골? 아, 이거 못 먹어봤어요, 아인이.
진짜 어렵다. 아, 진짜?
맛있겠지?
이건 약간 빨간 맛이야.
완전 곰탕 베이스긴 한 것 같아.
그래, 나 태어나서 이 세상에 시술한 게 처음이야. 시술이라면서요? 피부도 안 해봤어. 진짜. 그런 수술실 같은 침대에 누워본 적이 없어.
호수집이랑 다른 맛이겠지?
이거는 약간 탕 느낌. 거기는 약간 좀 그치.
찌개?
닭도리탕 느낌이지.
전골이니까.
근데 되게 이거야말로 해장국으로서 딱이야.
파도 많고.
그리고 과장님 너무 매우면 있잖아. 그냥 닭찜을 시켜.
닭찜도 맛있을 것 같아.
저도요. 저것도 하나 시킬까? 좋아요, 좋아요.
네, 그때 못 먹었어요.
진짜 시켰으니까 말이야.
닭 몇 마리야? 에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우와, 이게 맛있을 것 더.
맛있겠다.
응.
이거부터 먹고 이걸 먹어야 되나 봐. 그치, 원래는 그렇지.
괜찮아요. 물 한 번 먹으면 리셋이지.
그래, 아직
빨리 드셔보세요. 응. 먹어보자. 너무 회 한 점처럼 나오는데? 그치?
맞아.
응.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완전 건강식.
드디어 이제 맛 평가를 좀 하네. 우리 아까 점심에도 맛 평가 나름 했어. 별일 없다.
짠!
저거 너무 없는 것 같아. 어디 드신 거야? 열심히 했나 봐.
왜 지금 안 눌렸는데?
뚱뚱이. 보면은 테이프가 붙은 홀들은 양손 또는 한 손으로 잡고 바닥에서 바로 서로 출발하는 거잖아요. 저거 주황 색깔 노란 홀 볼게요. 저거는 양손 숫자. 왜냐?
음.
된다! 오! 오! 오, 그래, 잘한다! 우와! 오! 오! 아, 오, 그냥 바로 올리시네. 하시죠. 나이스! 아, 좋다, 좋다. 오, 그거 어떻게 하셨대? 그거 그 기술인데. 하시죠, 하시죠. 손 완전 좋아요, 손 완전 좋아요. 나이스! 인증해. 오, 뭐야?
오!
와, 장난 아니야.
나 홍익인간이야. 우와, 이게 바로 숙련자의 손가락? 장충동 50년 정통. 우왕.
나 오늘 금요일 같다, 그치? 아, 과장님은 평일에 진짜 술 안 드세요? 저는 원래 평일뿐만 아니라 원래 안 드세요. 아, 안 드시구나.
한 잔 더.
적시는 느낌은 진짜 안 좋다. 한 입이야.
그래요?
와, 과장님들 고생하셨습니다. 봐라. 쭉쭉 들어가. 뭐야, 진짜 맛있죠?
그쵸?
쓰레기 먹는 맛이 맛있다니까요? 저는 되게 힘들겠다는 생각했는데 아니고.
뻥이지.
아니, 근데 또 등산은 싫어요, 진짜. 이거 먹어봐요.
우와, 우와, 진짜. 아, 냉.
네.
아, 진짜 편육카페 스타일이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맛이 꼬들꼬들해.
음.
아니요, 괜찮아요. 네.
진짜. 얼음. 나 얼음 너무 좋아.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
그럼요.
<laughs>